안녕하세요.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니야.
긴장 안 하는데?
아까 긴장했잖아. 오늘은 할 챌린지. 뭘 할 거냐면 친구와 같이 아주 천천히 천천히 학원으로 가볼게요.
잠깐만요. 이거 좀 던지고 있으려고.
아유, 그놈의 실례할까봐. 여러분들 학교 싫으신가요? 싫으면 좋아요? 좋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빨리 와.
알겠어.
친구 좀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개구리 점프! 어? 왜 안 해? 무서워? 아, 무섭구나. 어, 빨리 그냥 내려와.
어씨, 귀엽어.
너 돼지 아니니? 어? 너 돼지 아니었어? 거기 오케이. 그냥 여기로 와. 여기 모서리 부분 가면 되잖아. 여기 넓네.
알겠어. 앉아서 갈게.
그렇지. 낄 뻔. 훔쳐갈게요. 갑시다. 저기까지 멀리 갔네요. 너무 밝죠?
어? 뭐라고?
너무 밝은 것 같은데? 예? 여기가 잠시만 깜놀해드릴게요.
아이씨. 어, 영상인데? 아, 진짜. 아, 진짜 별로.
이름 부르지 마.
진짜 별로 일어나 겁나 무서워.
어떤 누나가 있는데요. 그 누나가 겁나게 못생겨가지고 그 누나 친구가 토를 했대요. 얼굴을 보고 애교 부려가지고.
근데 겁나 못생기긴 했지?
그래서 저도 피해 다니긴 하거든요. 나오면 진짜 죽여버릴 거예요.
맞아요.
사실 저보다 나이가 많긴 하지만.
맞아요.
여기 학원 왔고요.
저희가 학원 있어요.
구독자는 점점 확인하고 있는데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20명, 28? 오, 나쁘지 않은데? 28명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50 찍어보자. 가자. 50까지 빠르게 가볼게요.
거의 다 와가요.
다 갔거든요. 이제 도착이에요. 자, 여긴데요. 오늘도 똑같은 곳으로 반복하고 멈출게요.
여기 안에